전속 밀도의 일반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QT의 total charge를 가우스 법칙에 의해서 d 벡터 dot ds 벡터입니다. 그리고 속박전하 QB는 유전체 내부에 마이너스 integral 분극 벡터의 ds 벡터입니다. 그럼 Q는 total charge에서 속박전하 뺀 전하량이고 이것은 integral d 벡터 dot ds 벡터 플러스 integral p 벡터 dot ds 벡터입니다. 적분을 더하면 d 벡터 플러스 p 벡터 dot ds 벡터이고 따라서 d0 벡터이고 d0로 바꾸겠습니다. 그러면 integral d 벡터 dot dx 벡터는 integral d0 벡터 플러스 p 벡터 dot ds 벡터가 되고 적분을 풀면 d 벡터는 d0 벡터 플러스 p 벡터가 되고 이것은 입실론 0 e 벡터 그리고 플러스 입실론 0 입실론 r 마이너스 1 e 벡터가 됩니다. 그럼 입실론 d E 벡터는 입실론 0 E 벡터 플러스 입실론 0 입실론 r 마이너스 1 E 벡터가 됩니다. 그래서 입실론은 입실론 0 입실론 r이 되고 이 입실론 r은 비유전율입니다. 그리고 입실론 r 마이너스 1은 카이 e로 표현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